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함으로써 그 결과 하나님의 구속사가 이제 세계 만민에게 확장되어지는 결과를 낳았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부하는, 그리스도를 거부한 것에 대해 일어난 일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오히려 이방인들에게는 정말 놀라운 은혜가 되어졌죠. 이런 관점으로 바울은 쭉 설명했어요. 왜 이것을 말하냐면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대부분이 율법에 대한 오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바로 잡아주기 위해 쭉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바울은 유대 출신의 로마 교인들을 대상으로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대상을 바꿔서 지금 오늘 본문은 이방인 출신 로마 교인들을 대해서, 그들에 대해서 이제 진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반대로 그렇다고 해서 이방인인 너희가 이제 복음의 주를 이루었다고 하여 교만해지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들도 모르게 저 어리석은 유대인들 여전히 율법에 열심을 갖고 있구나 하면서 그들을 오해하거나 무시하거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13절에 보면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이제 이방인들에게, 그 앞에서는 유대인들에게. 그런데 이게 꼭 그렇다고 해서 유대인들만, 이방인들만 들으라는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은 상황에 우리를 적용하고자 하는 거죠. 우리가 때로는 유대인과 같은 마음을 가질 때가 있고 때로는 이방인들이 갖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상황 속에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잘 적용하고 정말 바울이 원하는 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없이 모두가 다 주님 안에서 올바른 믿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기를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에게도 말하고 이방인들에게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넘어 유대인과 같이 우리가 잘못된 율법적 열심을 내는 신앙생활에 그걸 적용해 봐야 되고, 또 이방인과 같은 자세에서 유대인들을 어리석게 여긴다거나 비난하는 그런 마음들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하면서 이제 유대인 중심에서 이방인으로 넘어왔어요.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바울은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 정말 영광스럽게 여긴다는 거예요. 앞서서 아무쪼록 유대인 가운데 한 명이라도 더 얻기를 원한다 말했지만 그래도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인 것, 그걸 너무나 영광스럽게 여긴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나에게 어떤 직분을 주셨든지 그걸 어떤 사람의 기준과 잣대로 생각하지 말고 정말 내게 주어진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겨야 돼요. 사실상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이방인들은 미개한 존재였고 정말 악한 존재였고 가까이 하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바울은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다는 것 정말 영광스럽게 여겼다라는 거죠. 그리고 14절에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리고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라고 해서 이방인만의 사도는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촛대가, 하나님의 구속사의 중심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넘어간 것을 보여주어 그들에게 원래 자기의 복이었던 것을 빼앗긴 것에 대한 어떤 시기심이 발동하여 주께로 돌아오는 자들이 얼마라도 있기를 바란다라는 거죠. 이런 시기심은 주님 안에서 부정적인 시기심이 아니죠. 정말 거룩한 것에 대한 사모함이 발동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감정들이 어떨 때는 선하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악하기도 해요. 분을 내는 게 우리의 어떤 개인적인 분은 불의하고 악한 경우가 대부분이죠. 거의 99% 이상이 우리의 분노함은 자기 어떤 개인적인 죄와 연관되어지는 안 좋은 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내신 분은 또 다르죠. 성전을 정화하시면서 분내시는 것은 거룩한 의분이죠. 그래서 우리 이런 감정들, 어떤 시기, 어떤 욕심 이런 것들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욕심도 거룩한 욕심이 있죠. 어떤 선한 것에 대한 사모하는 그런 욕심들은 선한 욕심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시기하게 하여라는 게 어떤 나쁜 감정이 아니에요. 그냥 샘내고 단순히 질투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거룩한 것에 대한 사모함이 발동하게 하고자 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15절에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시거든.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버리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오며 세상의 화목이 되는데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버림받은 자들을 받아들이는 것, 정말 놀라운 일이다라는 거죠. 버렸다가 다시 받아들이면 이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정말 되어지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바울은 몇 가지 실예를 들어서 그들에 대한 이 오해를 풀어주죠. 16절에 보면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이건 지금 거제를 예를 들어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하고 나서 제사장에게로 가져가서 여호와 앞에 흔들어 드리는 요제라는 제사가 있어요. 그런데 이 요제 가운데 곡식 한 단을 거제로 드려요. 그 한 단을 하나님 앞에 들어 올려요. 그래서 들어 올려 그 거룩한 것이라는 표현이 우리가 레위기 말씀 볼 때 나왔죠. 들어 올려 그 거룩한 것. 이 들어 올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된 그 거제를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들어 올려 거룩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대표의 원리라 그랬죠. 이런 일부 대표가 거룩해지면 이제 그걸 가지고 만든 떡덩이도 그러하다. 그게 거룩하니까 모든 것이 다 거룩하다. 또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이게 무엇을 비유적으로 말하는 거냐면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하다, 뿌리가 거룩하다. 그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뿌리가 거룩하다는 거예요. 즉 아브라함이 또 이삭이 야곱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들의 조상이 거룩하기 때문에 온 이스라엘은 거룩하다. 그리고 그런 거룩한 가운데 17절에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그런 가운데 가지가 꺾였다는 거. 이 꺾였다는 건 뭐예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꺾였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꺾어버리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순종치 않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꺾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꺾어버린 가지 대신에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돌감람나무, 그러니까 참감람나무에다가 돌감람나무였던, 즉 참감람나무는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구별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그 가지를 꺾어버리고 돌감람나무였던 이방인들의 그 가지에서 이방인들의 대부분을 잘라다가 접붙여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참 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거예요. 이전에는 돌 감람나무의 뿌리에서 진액을 받았죠. 참 감람나무의 뿌리는 누구에게 내려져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내려져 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공급받는 거예요. 그러나 돌감람나무에 있을 때는 죄와 사망의 법에 뿌리를 내리고 죄의 종노릇 하는데 뿌리를 내려 거기서부터 오는 진액은 전부 다 어떤 진액이었어요? 죄의 진액이었죠. 죄의 진액을 받으며 살아가던 우리를 꺾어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진액을 공급받는 참 감람나무에다가 붙이셨다는 거예요. 그 밑에 부분 뿌리를 이루는 게 누구라는 거예요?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바로 이 이스라엘의 조상들이라는 거죠. 이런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18절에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그 꺾여진 가지들에 대하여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라. 뿌리가 우리를 보존한다는 거죠. 즉 아브라함이, 이삭이, 야곱이 우리가 거기다가 접붙임 바 되어서 우리가 지금 은혜를 누리고 있는데 원 뿌리는 이스라엘이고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자랑하지 말라는 거죠. 19절에 그러면 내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저 가지들이 꺾인 건 내가 접붙임 받으려고 했다라는 거죠. 20절에 옳도다. 틀린 말은 아니라는 거죠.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믿지 않으면 꺾이고 믿으면 붙이는 거예요. 세워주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왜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유대인이라고 해서 꺾어버리고 이방인이라고 해서 접붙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원리는 뭐예요? 믿지 않으면 꺾어버리는 거예요. 믿으면 접붙이고 세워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원리예요. 지금 내가 접붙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가지도 아끼지 않고 잘라버렸는데 접붙인 우리야 하물며 얼마든지 믿음에서 벗어나면 꺾어버린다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믿었다 안 믿었다, 믿으니까 접붙였다가 안 믿으니까 잘라버리고 이런 방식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부터 택하여 예정한 자들은 한번 접붙이면 꺾어버리지 않아요. 그런데 경각심을 주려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참된 믿음 가운데 서 있지 않으면, 이렇게 믿지 않으니까 그들도 꺾어버렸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말 참된 믿음 가운데 있지 않으면 얼마든지 우리도 꺾어버릴 수 있지 않느냐, 이걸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바른 믿음과 바른 신앙, 근데 이 아브라함으로부터 내려온 믿음이 올바로 전수되지 않으니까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꺾어버리죠. 즉 개인을 꺾었다 붙였다 꺾었다 붙였다 막 수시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접붙임 바 되었지만 우리의 믿음이 바르게 전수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도 꺾어버린다는 건 우리 교회를 꺾어버리겠다는 거죠. 어떤 개인을 꺾었다 붙였다 꺾었다 붙였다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우리가 구원받아 접붙임 바 되었지만 우리 다음 세대는 어떻게 되겠어요? 믿음 안에 내가 바르게 서지 않으면 내 자녀들도 바로 서기가 쉽지 않을 것이고, 그러니까 그렇게 바르게 서지 않는다면 꺾어버리는 거예요. 즉 한국 교회가 처음에는 대단했죠. 위세가 대단했어요. 그런데 이제 꺾인 바 된 것처럼 한국교회 중심의 복음의 역사가 이제는 점점 서방으로 옮겨가고 있어요. 중국으로, 인도로, 제3세계로 점점 넘어가고 있죠. 한국교회의 큰 교회들이 꺾어지는 것 같은 상황들을 우리가 많이 보았죠. 또 교회들이 군데군데 꺾어지는 걸 많이 보았죠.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꺾었다 붙였다 꺾었다 붙였다 하니까 막 두려움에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늘 바른 믿음과 그 바른 믿음 가운데 교회를 바르게 세우고 다음 세대를 바르게 세우고 해가야 한다는 거죠. 원가지도 아끼지 않았는데 이 접붙인 가지도 더 얼마든지 꺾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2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우리의 신앙은 늘 양면을 보아야 한다 그랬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만 보고 하나님은 자비롭고 인자하시고 사랑이 많으시다. 그러면 우리도 모르게 점점 우리가 마음이 해이해지고 무뎌지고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줄 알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준엄하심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시는 인자하심도 있지만 죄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신 하나님의 엄정한 준엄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찾고 참고 기다리고 돌아오라 돌아오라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 말하지만 끝내 돌이키지 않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 가지를 꺾어버린 거죠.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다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너무 두려워만 할 것이 아니라 정말 나를 사랑해 주시고 자비를 베푸시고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참고 기다려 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는 정말 그 따뜻한 주님의 사랑도 느껴야 되지만 또한 우리가 바르게 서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면 때로는 하나님께서 매를 드시고 징계하시며 준엄하심을 보일 때가 있다는 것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의 그 인자가 우리에게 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주님의 인자하심에서 벗어나면 너도 찍히는 바 될 것이다 라는 거죠. 23절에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이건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으면이라는 거죠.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다가 그래서 꺾인 바 되었다가 거기에서 머무르지 않고 다시금 믿는 자리로 돌아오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돌아오면 접붙임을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꺾어버리셨어도 또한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면 접붙이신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유대인의 실족으로 이방인이 구원을 얻는 유익을 누리게 하셨지만 그렇다고 하여 이들을 완전히 멸망시키신 건 아니죠. 그러므로 돌아올 때 다시금 돌아오는 자들, 그 가운데 남은 자, 돌아온 자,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다시 접붙여 주신다는 거예요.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꺾으신 그에게 다시 접붙이실 능력도 있는 거예요. 한 회장에게, 그룹의 대표인 회장에게 망나니 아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집에서 키운 또 양자가 있어요. 누구에게 기업을 물려주겠어요?
망나니 아들에게 물려주지 않죠. 망나니 아들에게 뭐라 그래요? 너 그렇게 살면 너에게 줄 유산이 없다 하면서 양자에게 주죠. 양자에게 맡긴다고 해요. 근데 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망나니 아들에게 주고 싶은 거죠, 사실상. 그러니까 정신 좀 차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 보직들을 양자에게 맡기죠. 그런데 끝까지 그 아들이 망나니 짓을 하면 결국에는 그 양자가 받는 거예요. 그런데 아들이 뒤늦게 깨닫고 회개하고 정신을 차렸어요. 그럼 누구에게 주겠어요? 그 아들에게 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방인으로서 접붙임 바 되었지만, 양자 되었지만 본래 하나님의 자녀였던 유대인들이 돌아오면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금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우리는 폐기되는 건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놀랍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그 기업은 너무나 많아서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도 남음이 있고 넘침이 있고 충만함이 있어요. 그러니 얼마든지 이 원 뿌리였던 유대인이 돌아오면 하나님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의 원리는 똑같아요. 믿지 않으면 꺾어버리고 믿으면 세워주시는 거예요. 접붙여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접붙여 있다고 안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태해지거나 게을러지지 말라는 거예요. 믿음에 있다고만 안심하고 있지 말라는 거죠. 나 예수 믿었으니까 천국 가 이러고만 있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의 확신을 갖는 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신앙에. 내가 정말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이런 염려 속에 살아갈 필요가 없어요. 구원의 확신을 갖는 건 너무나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 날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그 은혜가 무엇인데 그 은혜를 알고 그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로 충만해져 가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알고 구하고 충만해져 가고, 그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리고 또 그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참 우리 말로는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언어에는 한계가 있어요. 은혜 위에 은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그러나 이것이 정말 깨달아지는 순간이 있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 첫 신앙의 은혜 얼마나 뜨거웠어요. 근데 그 은혜보다 더 위의 은혜를 지금 누리고 있느냐라는 거죠.
대부분이 그 은혜가 점점 식어가고 식어가면서 우리는 여전히 뭐하고 있어요? 난 예수 믿어 구원받았다 이러고 안심하고 있죠. 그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 눈물 콧물 쏟으며 회개하고 그 십자가 사랑에 감격하고 감동했던 그 은혜, 그 은혜보다 더 큰 은혜가 지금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우리의 신앙은 점점 퇴보하죠. 그러다 보면 꺾이는 것 같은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고 경각심을 갖고 정말 참된 은혜를 사모하고 참된 믿음의 소유자가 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늘 두려워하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더 큰 은혜를 사모하고 더 참된 믿음 가운데 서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꺾으면 어떡하실까? 두려워만 하지 말고 차라리 그런 마음이 있으면 그럼 빨리 돌이켜야죠. 빨리 믿음 가운데 굳게 서야 되는 거죠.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우리도 때론 넘어질 수 있어요. 유대인들처럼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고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참 말이 어렵지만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다시 접붙이시는 주님의 그 은혜로 우리는 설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그러니 교만해하지 말고 또 우리도 꺾일 수 있고 우리가 꺾여졌으면 또 다시 세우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라는 거죠. 즉 우리가 오늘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접붙임 바 된 자리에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언제든지 또한 꺾일 수 있다는 걸 생각하고 항상 은혜를 사모하고 믿음 가운데 더 굳게 서서 이 접붙인 자리가 튼튼해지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건 꺾이면 어떨까 어쩌하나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이 접붙이셨다는 은혜, 원 감람나무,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참 감람나무에 접붙이셨다는 그 은혜 속에 믿음으로 더 굳게 서야 돼요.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질 때 있죠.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질 때 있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또한 꺾으실 수도 있다 생각하며 바르게 서기를 힘쓰고 믿지 아니하는 자리에서 돌이켜 정말 참된 믿음의 자리로 서라는 거예요. 유대인들도 그렇게 꺾어버리셨지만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통해 회복시키실 것이다 약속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마지막이 마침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명확히 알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바로 이 이스라엘의 회복이, 마지막 이스라엘의 회복이 일어나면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되고 충만해질 것으로 바라보고 예견하고 있어요. 이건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라기보다는 성경을 통해 깨달은 바들이죠. 그래서 그들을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오늘 우리도 넘어졌다면 빨리 일어나야 돼요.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주세요. 그걸 어떻게 자꾸만 우리는 너무 신학적으로 한번 믿으면 영원한 구원이냐, 또 믿으면 구원받았다가 믿지 않으면 얼마든지 또 하나님께서 폐기하느냐, 이런 관점이 아니라는 걸 좀 이해하셔야 돼요. 이걸 신학자들은 너무 치열하게 싸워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 모든 건 결국 하나님께서 한번 구원받으면 그 구원을 취소시키지 않는다는 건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꺾어버린다라는 건 한번 구원받았는데 취소될 수 있느냐 이런 관점이 아니라 우리가 넘어졌어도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신다라는 그 관점이라는 거죠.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고 취소되지 않는다, 이런 관점이라기보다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정말 감사하게 여겨야 돼요. 이 은혜 때문에 교만해지면 안 돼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라는 유명한 영화 대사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되면 우리는 그게 마치 내 권리인 양 교만해져요. 교만해지지 말고 이게 본래 유대인 것이었으나 우리에게 넘어왔다는 것에 대한 은혜의 더 깊은 감사함. 그리고 유대인도 그렇게 꺾어버리셨는데 우리가 바른 믿음 안에 서지 않으면 주님께서 얼마든지 꺾어버릴 수 있다는 생각 속에 바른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이 너무나 크고 놀라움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 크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로마서 말씀을 한 절 한 절 보는 가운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가 더 깊이 깨달아지고 은혜 위에 은혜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처음 믿은 그 시간 우리가 느끼고 누렸던 그 은혜보다 더 위의 은혜, 더 큰 은혜를 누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원가지인 이스라엘도 주저없이 순종치 않을 때, 믿음에서 벗어날 때 꺾어버리셨던 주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바르게 세우기를 더욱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며 바른 믿음의 자리에 서 있는 신앙의 균형을 갖는 성도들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